자, 올림포스 극한과 연속 대단원 종합문제. 이게 지난 시간에 우리 앞에 유형별 문제랑 뭐 고난도 문제랑 다 선생님이 막 겁나 시끄럽게 떠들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녹화가 안 됐었죠. 그거 이어서 나가는 거야. 그래서 대단원 종합문제 일단 레벨 1, 2, 3로 나눠져 있고요. 모르는 건 일단 싹 다 얘기합시다. 다항함수 fx에 대하여 7번. 자, 일단 x가 1로 가잖아. 그죠? 그러면은 x에다 1 집어넣어봐. 빼기 3분의 f1 이렇게 나오잖아. 그죠? 얘가 지금 2 이렇게 나온다는 얘긴데 만약에 얘가 0분의 0꼴인 경우에는 봐봐. f1이 3이야. 그럼 f1이 3이니까 0분의 3이니까 무한대가 될 거 아니니? 그죠? 그럼 이게 0분의 0꼴이 아니란 얘기거든? 그럼 끝이야. 그냥 이거 1분의 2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걸 그냥 x라고 보면 되죠. x는 2x-6 이렇게 되잖아. 그냥. 단순한 겁니다. 그래서 의미를 좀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 거야. 9번 보자. 9번. 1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 그럼 1에서만 보면 되잖아. 1에서. 그리고 함수값도 필요 없어. 연속 얘기가 아니니까. 극한값만 보면 돼. 그럼 극한값은 뭐를 봐야 돼? 좌우만 보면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요것도요. 좌우만 보면 되는데 fx 1에서만 보면 되니까 좌극한, 우극한, 뭐니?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1하고 gx는 좌극한이 1이고 우극한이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잖아. 그죠? 그럼 얘네 둘을 더하면, 이 기역 보면 둘을 더하면 0이고 더하면 0이니까 얘는 극한값 존재하고요. 빼면 여기서 여기 빼면 마이너스 2인데 여기서 여기 빼면 플러스 2가 되니까 이건 안 되죠. 다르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1이고 두 개 곱해도 마이너스 1이니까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문제가 뭔지를 못 읽었단 얘기잖아. 그죠? 다음에 10번도 우리 교과서 문제에서 이거 똑같은 거 선생님 방금 설명했던 문제죠. 이거 뭐야 이거? 결국은 1에서 이게 F1 플러스 G1이 3이고 F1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가 3이고 알파 베타가 1이고 그냥 이 얘기야. 이게 제곱이잖아. 그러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을 구하시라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2알파 베타가 되니까 9 마이너스 2죠? 7이죠. 그지? 뭔가 의심스러운 게 없잖아. 이게 뭐 혹시 무한대? 0? 뭐 이런 게 없잖아. 좌극한 우극한 달라? 이런 것도 없다고 지금. 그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다음에 13번이죠. 13번 가볼게요. 두 개를 곱한 거, 두 개를 곱한 거, 두 개를 곱한 게 지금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돼야 됩니다. 근데 이 gx는 어때요? 연속이야, 얘는. 그러니까 얘는 그래프가 쭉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그래프야. 여기가 A가 되겠죠. 어디에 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다 연속으로 돼 있잖아. 미분 가능 유무도 아니고 얘가 연속입니다. 근데 얘는 어떠니? 얘가 뭐야? 3에서 불연속이죠. 함수값은 존재하는데 이거 3에서의 극한값이 2가 나오는 모양이 아니거든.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3에서 어떻게 돼야 돼? 연속이 되게끔만 하면 됩니다. 그지? 그러니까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지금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다르게 나올 거야. 그죠? 함수값은 일단 2가 나올 거고요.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뭐가 나오니 얘는? 얘는 지금 좌극한을 구하면 x-3이고요. 마이너스에 x-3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1이 나오고 우극한은 그대로 1이 나와. 그죠? 근데 이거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 여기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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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 뭐를 곱해야지만 이게 다 똑같은 값이 나와? 0밖에 없어. 0밖에. 마이너스 1에다 뭔가 곱하고 곱해가지고 이게 똑같은 값이 나오는 건 여기 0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3에서 어때야 돼? 0 값을 가져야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다 3 집어넣으면 3-a가 어떻게 돼야 돼? 0이 돼야 돼. 그러니까 a는 3밖에 없죠. 이거는. 그 다음에 14번. 14번도 보시면 이 다항함수 fx인데 이게 지금 뭐야? 2차 함수, 1차 함수니까 일단 연속이야. 뭐 2보다 작을 때도 연속이고 2보다 클 때도 연속이니까 2일 때를 비교하잖아요. 그럼 4-1이니까 3이 나오고 2-1이 나오고 2에서만 불연속이야. 굳이 그래프 안 그려도 괜찮잖아. 그죠? 그래서 이거를요, 요거 이렇게 제곱한 것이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 되려면, 이제 2에서만 봐주면 되거든. 2에서만. 2에서만 봐주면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왔어? 아까 3 나왔죠? 그냥 이거네. 그럼 3-k 집어넣은 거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이 값이랑 2 집어넣은 거 1-k의 제곱 이 값이 똑같게 되는 k의 값. 그러면 연속이 되죠. 제곱을 했을 때 9-6k 플러스 k제곱이 1-2k 플러스 k제곱이 되고요. 날라가고 넘어가면은 4k가 8이니까 k는 2죠. 그죠?
다음에요. 18번 갑시다. 또 이거죠. 도형 얘기가 나오고 계속 질문 나오는 거야. 일단은 뭐가 차이가 있나 봤더니 P점의 좌표도 나와 있고요. OPQ의 무게중심의 X좌표를 FT라고 한대. 무게중심 어떻게 구하는지 까먹었나? 오, 진짜요? 무게중심을 까먹었어요? 그죠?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하면 중점이 나오는 거고, 세 개 더해서 뭐 x1, x2, x3 세 개 더해서 나누기 3, y1, y2, y3 세 개 더해서 나누기 3 이렇게 하면 무게중심이 나와. 그럼 어쨌든 이제 x좌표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거는 필요 없고 여기 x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x좌표가 지금 보시면 여기는 0이죠? 여기는 t죠? 그럼 여기 x좌표만 알면 되네. 그죠? 그럼 여기 지금 보이는 게 뭐니? 이게 뭐야, 이게. 원이 나오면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반지름요. 이게 반지름이잖아. 그럼 이 길이랑 똑같잖아, 이 길이가. 그죠? 그러면 OP의 길이를 구해봐. OP의 길이를 구하시면요. 루트 t-0제곱, 루트 t-0제곱이니까 t제곱 플러스 t 이렇게 되죠. 아, 그러면 요 Q점의 좌표는 뭐가 될까? 루트 t제곱 플러스 t, 0이니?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그래서 바로 FT가 나오는 거야. FT는 3분의 뭐야? 이거랑 이거 더하는 거죠? 0은 더하나 마나니까 t 마이너스 루트 t제곱 플러스 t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3분의 t 마이너스 루트 t제곱 플러스 t 이렇게 되고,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 형태네? 1차식 1차식이니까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 뭐야? 그냥 무한대야. 제발 좀 이런 것도 막 유리화하고 막 이러지 마. 얘가 차수가 높으면 그냥 무한대로 가는 건데 이거 지금 동차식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유리화를 해주시고요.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여기는 3에다가 t 플러스 루트 t제곱 플러스 t 이렇게 되고, 위에는 t제곱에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t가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고 마이너스 t야. 그지? 자, 밑에 몇 차식이니? 1차식. 위에도 1차식. 그러니까 대빵만 비교하시면 요게 1차식이야. 이거 필요 없어요. 그래서 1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 6분의 1인데 마이너스 6분의 1이죠. 1번.
20번 한번 해볼까? 20번? 20번은요. fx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fx의 그래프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그래프가 gx야. 그럼 gx 한번 그려볼게. 마이너스 3, 3이고 1이고 2고 4고 이렇게 돼 있어. y축 대칭하니까 이거 대칭하니까 얘는 그대로 여기야. 대칭해도. 그럼 얘가 이렇게 찍히니까 여기가 동그라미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만 이어주시면 이 새끼가 gx 이렇게 됐어. 자, 여기서 일단은 fx는요 0에서만 불연속이야. 그러니까 이 구간이랑 이 구간은 다 연속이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야. 이 구간 연속이고 이 구간 연속이기 때문에 연속 함수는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0이 아닌 거로 나누면 다 연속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다 필요 없고 어서만 보면 돼. 이제 0에서만 봐주시면 되는 거야. 0에서만. 그러면 두 개 더한 거를 보는데요. Fx가 이게 좌극한이 몇이니? 1이고 4고 함수값이 2야. 1이고 4고 2야. 좌우 함수값 순서대로 쓸게요. gx는 좌극한이 4, 1, 2. 그래서 4, 1, 2 이렇게 되니까 두 새끼를 더해버려. 그러면 여기는 5, 5, 4 안 되죠? 곱해봐. 4, 4, 4. 오, 되네. 이렇게. 그죠? 나눠봐. 그러면은 어떻게 나눠야 돼? 이게 4분의 1, 1분의 4 안 되네. 그치? 그런 식으로 봐주시면 니은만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21번 또 나왔네? 그죠? 곱한 거 또 나왔어요. 계속 나오고 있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나오고 있어. Fx는 일단은 얘는 a가 뭐든지 간에 상관없이 아무 상관도 없어. 무조건 연속이야. 제발 부탁입니다. 왜? 2차 함수니까 어디건 간에 그냥 이렇게 생긴 그래프거든. 근데 이제 얘가 문제죠. 얘가. 모든 a의 값의 합. 그럼 얘가 연속이니까 만약에 얘도 연속이 되면 연속 함수끼리 곱하면 그냥 연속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연속이 되려면 2에서 연속이 돼야 돼. 그래서 2 집어넣으면 3이고요. 2 집어넣으면 4 더하기 a여서 gx 자체가 연속일 때, 즉 뭐니? a가 마이너스 1이면 일단 연속이 되는 거야. 두 개가 다 연속이 됐으니까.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2에서 불연속이야. 이게 이렇게 그래프가 있고 이렇게 그래프가 있는데 2에서 보시면 2보다 작을 때는요, 뭐 이런 식으로 왔다가 2보다 클 때는 뭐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갔다고 칠게. 그럼 불연속이잖아. 그럼 이제 이 새끼가 어떻게 있으면 돼?
여기를 지나서 이렇게 가면 된다고. 왜? 그럼 얘가 0, 0, 0이 나오면 얘가 뭐 알파, 베타, 감마 나와도 곱하고 곱하고 곱하면 다 0, 0, 0 이렇게 된다고. 그지? 그러니까 2,0을 지나면 돼. 뭐 이렇게 지나건. 그죠? 그래서 얘가 2,0을 지나면 되기 때문에 2 집어넣으면 4-2a 플러스 a 이것이 0이 되면 된다고요. 따라서 a가 4일 때도 두 개 곱한 것이 연속이 될 수 있다고. 그래서 a는 4, 두 개 더하면 3. 어우, 계속 나오고 있어요. 계속. 22번 봅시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입니다. 이거 간과하면 안 돼요. 예. 아, 그랬을 때 이거가 이거고 이거가 이거네. 그쵸? 이 친구하고 이 친구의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이것이 알파로 수렴하고 이것이 베타로 수렴해. 그죠? 존재하는 거야. 그럼 얘가 지금 알파고 얘가 지금 베타인데 뺀 것이 2가 돼야 됩니다. 그럼 F3을 구하시오. 지금 이 얘기야. 어찌되었건 이게 지금 1 집어넣으면 얘가 0으로 가잖아. 그러니까 위에도 0으로 가야 돼요. 그죠? 그러면 fx는 뭐여야 되니? x-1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모르니까 x 플러스 k라고 놓을게요. 최고차항은 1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죠? 그러면 얘를 갖다가 이제 여기다가 넣어볼까요? 여기다가 이제 x-1이고 x 플러스 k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x-1이고 x 플러스 k고 이렇게 집어넣어 볼게요. 이거는 필요 없겠네. 그럼 여기서는요, 1에서의 좌극한이죠. 그럼 1보다 작은 놈이 들어가는 거야. 그럼 얘는 양수니 음수니? 음수니까 x-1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날아가고 1 집어넣으면 위에는 1 플러스 k인데 밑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붙이셔야 되고요. 1보다 큰 놈이 들어가니까 이거는 그냥 x-1이 돼서 이렇게 이렇게 날아갑니다. 여기 빼기가 있으니까 빼기 요거 1 집어넣어야죠. 1 플러스 k 요 놈이 2가 돼야 되죠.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가 2가 돼야 되는 거고요. 띵띵 넘어가면 2k가 마이너스 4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죠? 뭐를 구하라고요? F3을 구하라고. F3은 2 곱하기 1이네? 그죠? 2네요.